バレちゃったからな、ミオの才能が。
<laughs>
물, 물, 물! 시간 목숨이야!
자, 완성했습니다. 나 지금 먹기 전부터 <laughs> 토할 뻔했어. <laughs> 미호, 떡국 만들어주세요. 떡국이 너무 먹고 싶어요.
좋습니다.
<laughs> 미호, 한국 다음 주 뭐해요?
설날. 설날.
설날에는 뭐 먹어요?
떡.
뭐 일본 살면서 뭐 매년 챙겨 먹진 않았지만은 올해는 좀 너무 먹고 싶기 때문에 미호한테 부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バレちゃったからな、ミオの才能が。
<laughs> 여러분들, 제 생일 영상 보시면은 미호가 요리 잘한다는 거는 다들 아시겠죠?
バレてしまった、世界に。
<laughs> 미호 떡국 만들어 본 적 없잖아.
없어.
그지?
응.
웅짱TV에서 내가 세네 번 만들었는데 미호가 만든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미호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 네!
그 재료는 제가 알아서 다 사왔습니다. <laughs>
제주연 떡.
떡,
그리고 오늘은 떡만두국 하니까 만두.
만두,
이거도 있어야 돼, 고기.
고기,
이거도 있어야지, 내기. <laughs> 파.
내기는 파,
<laughs> 고기って言ったからなんかネギって言いたくなった。
<laughs> 고기, 내기.
<laughs> 고기, 네기. 그리고 이거 쓰는 거 조금
아, 쓰자고! 왜 안 쓰려고 그래? 아까부터 계속.
부담스러워.
뭐가 부담스러워.
너무 좋은 거잖아. 근데 하나 언니가 그 떡국 만들어 라고 말하는 건 같아서 살지?
<laughs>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내준 것 같은데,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.
그치? 응. 감사합니다. 잘 씁니다.
자, 잘 씁니다. <laughs> 잘 쓰겠습니다.
잘 쓰겠습니다.
네.
그리고 계란, 그리고 김, 한국 김.
계란, 김, 한국 김.
日本で作られてるけど。
<laughs> 한국 김이긴 한데 일본에서 만든 한국 김. <laughs> 그거 한국 김이라고 할 수 있나? <laughs> 자, 그럼 미호 잘 부탁드립니다. 미호가 파를 자르고 있습니다.
뚜뚜 뚜루뚜뚜루루루뚜뚜.
자체 BGM. 대파 흰 부분은 요리에 넣을 거고, 또 파란 부분은 위에 올릴 고명으로 쓸 거예요. 라고 미호가 얘기했습니다.
엽!
<laughs>
그 말이 내 말이에요.
고기, 고기, 소고기.
거기
소고기도 듬뿍 씁시다.
블로크죠?
깍둑 썰기 해주세요.
네. 왜 그래?
미호가 먹고 싶은 크기 정도.
근데 이런 식으로 미호 요리하는 거 찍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
응. 그렇지.
와,
뭐야? 그 전에?
언제지? 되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<laughs>
일본식 보손이야?
아, 일본식 떡국.
응.
와, 그렇게나 오래됐나?
아니?
얼마 전 영상에 한국 요리 하는 것도 좋은데 일본 요리 만드는 것도 올려주세요 라는 댓글이 있었거든?
응.
그거 하면은 미호 해줄 수 있어?
응.
오!
근데 내가 만드는 거 다 중학생 남자가 좋아하는 요리밖에 없는데.
<laughs> 최고인데? <laughs> 야, 최고지. 중학생 남자들이 좋아하는 요리 미호 잘 만들어?
응. <laughs> 함버거, 치킨 스테이크 그런 거. 나는 맛있고 그리고 배가 온전하게 부르는 <laughs> 요리가 좋아.
아, 나도 그런 거 좋아. <laughs> 여러분, 조만간 일본 중학생들이 뭐 먹는지 <laughs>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, 완성.
완성. 자, 여기부터가 시작이야.
네, 시작이에요.
고기 굽고 그리고 소금 하고 물 넣고 마자마자하고 소고유.
뭐 거의, 그걸로 거의 끝이야.
오케이.
중간에 떡도 넣고.
응.
그리고 저기 아까 잘라놓은 대파 흰 부분, 그것도 넣고.
흰 부분.
뭐 순서 크게 상관 있나? 다 때려 넣고 삶으면 되지 뭐. 이런말 하면은 혼나겠지 나. <laughs> 오, 소금. 이럴 때 머리는 윙 하겠지.
아, 그렇네.
<laughs> 근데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.
응.
<laughs>
<laughs> 그냥 고기 구는.
정말 진지하게 열심히 고기를 볶고 있는 <laughs> 미호.
물, 물, 물.
왜?
시간 목숨이야.
목숨이야. <laughs> 오, 좋아. 오.
오.
근데 미호는 떡국 좋아해?
응, 좋아하지. 그냥 먹는 경우가 없어.
그렇지. 뭐 솔직히 우리 한국 슈퍼 갔으니까 저 떡국 떡 살 수 있었지만은 일본 슈퍼에 안 팔잖아.
응. 응.
<laughs> 안 파니까 뭐 떡국 만들어 먹을 수가 없지.
맞아.
이제 입으로 찾아서 만들어 먹어야 되는 거니까.
응. 이제 넣으면 돼?
응, 이제 넣어주세요.
이거?
응. 미호가 끝까지 안 쓰려고 했던 사골 육수.
안 쓰려고 아니야. 쓰는 거 너무 아깝다고 말했는 거야.
야, 그래도 먹으라고 준 건데 먹어야지.
맞아. 갑니다.
네. 우! 야! 치트키, 치트키.
치토기 찌토기.
<laughs> 알뜰살뜰하네.
끝까지 써야지.
만족.
만족. 그리고 대파.
아, 대파 흰 부분.
흰 부분. 오, 맛있겠다.
오, 맛있어 보여. <laughs>
그리고 거의 다 됐으니까 다음은 계란.
계란.
두 개?
이?
에? 세 개?
나 한 6개 생각했는데. <laughs> 자, 그럼 타협해서 4개 하자, 4개.
진짜?
어.
괜찮아?
혹시 한 손으로 깨는 거 하실 수 있나요?
응? 어? 할 수 있나?
와.
왜?
에?
이거 막.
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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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그쵸, 그쵸.
<laughs>
아, 배고프다.
배고파?
응.
이 후라이팬에 하는 거예요?
이라오. 보여줄게.
어?
뭐가?
<laughs> 뭐야?
뭐야?
오, 키친타올로 후라이팬 닦는 스킬. 아, 후라이팬을 닦는 게 아니라 기름을 바르는 그런 느낌이구나.
맞아. 몇 번이나 할 거예요.
오, 계란 지단.
와, 웃었으기다.
와, 지단 되게 공들여서 만든다.
아니야, 어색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야.
무슨 말이야? <laughs>
慣れてないから.
익숙하지 않아서.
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야. 오.
뭐야, 오늘 주인공 계란이야? <laughs> 마지막 계란. 우후! <laughs> 아니, 계란 지단이 이렇게나 공들인다고? <laughs> 맛있겠다. <laughs> 계란 지단이 되게 맛있어 보여.
이거 먹어?
お、醤油もちょっと入れるんですね。 <laughs> お、다시다もちょっと入れるんですね。
지도.
チート。 우리들의 치트키 다시다.
맞아.
<laughs> 맛있다.
좋아요.
<laughs> 좋아요.
와이.
떡국 투입.
자, 투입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그래, 이게 떡국이지. <laughs>
만두.
만두.
투입. 4개 좀 더.
그렇네. 한 사람 2개씩 먹으면 되겠다.
하나, 둘, 셋.
네.
오케이. 아, 좋네. 아, 맛있겠다.
맛있겠지? 맛 없을 리가 없어.
진짜 그럴 것 같아.
뿅!
완성이에요?
왕!
하이.
아이.
<laughs> 사장님, 저는 떡 많이 주세요.
많이 먹어야 돼.
네. 아따, 푸짐하네. 자, 계란도 올려주시고, 오, 파도 올려주시고, 오, <laughs> 김가루도 만들어주시고. 오,
좋아.
완벽한데요.
오.
자, 미호도 완성. 대박. 자, 완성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완성했습니다. 먹자!
먹자. 배고프다.
끝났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너무 맛있어 보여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미호가 만들어준 떡국입니다, 여러분.
사람이 많이 들어갔어.
사람?
사람 많이 들어갔어.
<laughs> 오, 나 지금 먹기 전부터 <laughs> 토할 뻔했어. <laughs> 이거 먹어도 되는 거지?
미안해.
<laughs> 미호가 만들어준 사람 안 들어간 떡국이에요.
응.
미호 맛있어.
응, 덕구야?
진짜 그냥 맛있는 떡국이에요. 와, 미호 처음 만들었는데 완전 대성공이네.
옆에서 선생님이 계속 가르쳐 주시니까.
선생님이야?
응.
<laughs> 이거 근데 진짜 사람 넣은 거 아니지? <laughs>
선생님 맡길게.
미호 오늘 만들어 보니까 별로 안 어렵지?
응.
그지? 사실 떡국 되게 간단하거든.
근데 그 수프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.
아, 사골 육수 있으면 더 맛있지.
응. 응.
근데 없어도 만들 수 있어.
음.
응?
진짜 오늘이야?
진짜 오늘?
설날.
아니, 설날은 화요일 17일이 설날이야.
화요일이구나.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떡국 드시기 전에 이 영상 보시는 거지. 김치 올리가. 뜨면 다 고기야. <laughs> 진짜 봐봐. 뜨면 다 고기야.
좋지? 설날. 이거 먹고 뭐해?
고스톱.
<laughs> 근데 지금 거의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그런 집도 있어.
음,
근데 그 다음에 성묘하는 집도 있고, 뭐 아침에 밥 먹고 바이바이 하는 데도 있고, 진짜 그 집집마다 다르지.
음, 음. 진짜 가서 같이 게임하는 거 너무 사이 좋지 않아?
아, 사이 좋아 보였어?
응,
<laughs> 우리 가족들 모여가지고 고스톱 하는 거 보고 오, 사이 좋다 <laughs> 그렇게 생각했어?
응, 응, 응.
<laughs> 여러분, 일본 사람 눈에는 고스톱 하면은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답니다. <laughs>
아니, 사이 안 좋으면 안 하지.
뭐 맞아.
응.
근데 맞는 말이야.
하면서 사이 나쁘게 <laughs> 하면 뭘,
이거 밥은 안 먹어도 돼, 근데?
어, 괜찮아.
오!
떡 많이 있으니까.
<laughs> 근데 나 진짜 한국에 있을 때는 떡국 내가 제일 많이 먹었을걸.
음,
진짜 친척들 모였을 때. 나 진짜 떡국 좋아하거든.
일단, 그거도 좋잖아. 토크, 케이크.
아, 떡 케이크. 떡 자체를 좋아하는 거지.
응,
내 살찌는 것만 좋아해. 빵 좋아하고 떡 좋아하고. <laughs> 그러니까 배 나오지. <laughs> 아니 봐봐, 지금 밑에 전부 고기. 진짜. 미호도 봐봐, 고기. 이 떡국이야, 고기국이야. <laughs> 역시 웅짱TV, 응? 재료값 신경 안 쓰고 진짜 호화롭게 먹는다.
응,
진짜 그렇게 따지면 이거 진짜 비싼 요리야.
응, 맞아.
<laughs> 생각해보면은 웅짱TV에서 아직 그 떡국 못 먹은 사람은 마이상밖에 없는 것 같아.
응. 음,
아이뼈도 포함해서 풀멤버로는 한 두 번 먹었거든? 타나양도 얼마 전에 떡만두국 먹었으니까 마이상만 떡국 먹어본 적이 없어.
오, 그렇네. 떡 좋아하는 사람인데.
<laughs> 아, 마이상 떡 좋아해?
응.
오. 미호 이거 계란찌도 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진짜 6개 하면은 큰일 날 뻔했네.
아니, 남으면 남은 대로 또 먹으면 돼. <laughs> 웅짱TV 촬영 말고 <laughs> 끝난 뒤에 이 다음 식사 때 먹으면 되잖아.
응! 이거 깜빡했던 건데, 내가 요리 만들었잖아.
응. 응.
그전 뭐가 제일 맛있었어?
아. <laughs>
이거 물어보고 싶었거든? 근데 깜빡했었어.
아, 생일 때 미호가 했던 요리 중에서 미호짱 포차 때 1등 치킨.
응, 미역짬 안 했어. 음, 그치.
진짜 맛있었어. 2등이 닭갈비.
음,
나머지는 다 3등. 봐봐, 이 국물.
음,
이렇게 국물 남았을 때 여기다가 밥을 넣어서 먹는 경우도 있다는 거지.
음, 음.
그것도 맛있어.
나 조금 더 먹어도 돼?
<laughs> 먹어, 먹어.
<laughs> 조금 더 먹어. <laughs>
먹어, 먹어. 계란도 김도 먹어. <laughs> 어? 떡 아니네.
밥 얘기하니까 밥 먹고 싶어졌어.
<laughs> 와.
봐, 이렇게 밥. 여러분도 이렇게 드시죠? <laughs> 아닌데.
혼자만이야?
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을 건데.
<laughs> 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맛있어?
맛있어.
<laughs> 오. 吸い込んだ?
<laughs>
<laughs> 네.
떡국은 음료수야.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솔직히 내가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부터 미어 맛있게 만들어 줄 줄 알았어.
응, 옆에서 선생님이 있으니까. 내 선생님이 있으니까.
대선생님. <laughs> 여러분들도 이제 며칠 있으시면은 떡국 드시겠죠.
<laughs> 응.
예, 그때 또 맛있는 떡국 드시고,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이 떡국 비법 또 이런 거 있으면은 또 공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비번데 공유할 수 있어요?
<laughs>
너무, 너무, 너무 착한 사람이 아니야?
그것도 그런데 혹시 공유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한국 요리 이것저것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할 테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세요.
즐거운 설날 보내주십시오. <laughs>